자세만 바꿨을 뿐인데 주변에 이런 사람들 있으신가요? 키가 특별히 크지도 않고 외모도 특출나지 않은데 옷태가 좋고 멋져 보이는 사람들이요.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세가 좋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게 되면 어깨의 좌우 높이도 같게 만들어지며 몸의 대칭성이 좋아집니다. 몸의 대칭성이 좋아지게 되면 그 사람의 매력도도 한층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죠. 물론 허리를 폄으로써 키도 약간 커지는 효과도 생깁니다. 이처럼 비틀린 신체의 균형이 잡히게 되면 사람을 돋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세를 바꾸면 매력도와 함께 자존감도 상승하게 됩니다. 고개를 숙이거나 말려있는 어깨, 구부정한 허리를 하고 있으면 부정적인 감정을 쉽게 느낀다고 해요. 또한 보는 이로 하여금 자신감이 없는 사람으로 느끼게 만들죠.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상대방에게 당당함을 표출함과 더불어 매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건강심리학자들은 자세를 곧게 세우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좋아진다고 이야기하죠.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하거나 업무를 볼 때에도 자세는 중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갈비뼈를 벌어지지 못하게 만들어 충분한 호흡을 어렵게 만듭니다. 충분한 산소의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뇌의 기능이 떨어지며 집중력 또한 저하되죠. 자세를 고치면 횡격막을 수축시켜 호흡량이 늘어나고 뇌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암기력, 집중력 등이 향상되어 공부나 업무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허리를 곧게 폈을 때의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외모와 감정, 인간관계가 잘 풀리지 않았다면 자세부터 바꿔보세요. 스스로 자신감도 올라가고 상대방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어 성공적인 삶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